안녕하세요, 스크루지입니다. 오늘은 그 네이버 파워컨텐츠 광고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해요. 그 파워컨텐츠 광고는 우리가 브랜드 블로그를 갖고 있다면 그 어떤 키워드를, 특정 키워드를 고객이, 잠재 고객이 검색했을 때 내 브랜드 글을 이제 노출을, 상위 노출을 시켜주는 그런 마케팅 방법이에요. 그런데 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인플루언서나 파워블로거들한테 우리 제품을 제공하고 하는 블로그 마케팅과 동일한데, 이제 다른 게 뭐냐면 내 블로그에 글을 노출을 시킬 수 있다는 거. 그리고 파워컨텐츠 광고는 어, 상위 노출이 보장이 되는 광고예요. 블로그 광고 같은 게, 블로그 마케팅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인플루언서나 뭐 파워블로거한테 우리 제품을 주고 글을 써달라고 해도 내가 원하는 키워드에 노출이 될지 안 될지, 그, 그 인플루언서나 파워블로거의 글이 노출이 될지 안 될지 그게 보장이 안 돼요. 하지만 파워컨텐츠 광고는 어, 특정 키워드에 내 블로그를 노출시키는 게 입찰가에 따라서 보장이 되기 때문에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게 뭐 효과가 있을지 없을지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어, 이것도 제 지인분들이 많이 물어보셔서 오늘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어요. 자, 우선은 예를 들어서 뭐 아기 영양제라는 키워드를 우선은 검색을 해볼게요. 그러면 파워컨텐츠 광고가 어디에 뜨냐 하면 이렇게 쭉 내리다 보면 여기에 아기 영양제 관련 브랜드 콘텐츠라고 해서 이 부분에 이제 파워컨텐츠 광고를 집행하면 이 부분에 내 블로그 글을 노출을 시킬 수 있게 됩니다. 상위 노출하고 똑같죠. 어, 뭐 우리가 파워블로그에 이렇게 제품을 주고 이제 글을 써달라 해서 이렇게 상위 노출을 하는 방식이랑 동일한데 이거는 보장이 된다는 거, 그게 다른 거예요. 그런데 자, 여기서 고객이 이렇게 누르고 들어와서 이 글을 보는 횟수는 우리가 체크를 할 수 있어요. 네이버 광고 플랫폼에서 이렇게 체크가 되거든요. 클릭이 몇 명이 들어왔다, 이렇게 내 블로그 글에. 그런데 문제는 자, 여기서 이 블로그 글을 읽게 하는 게 목적이 아니잖아요. 블로그 글을 읽고 나서 그 다음에 내 마켓으로, 내 사이트로 인입을 시켜야 되겠죠, 이 고객을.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링크를 걸어놔요. 이 정담트리라는 곳에서 자기들 블로그에 글을 파워컨텐츠 광고로 노출시키고 여기는 자기 사이트에서 구매를 할 수 있게 이렇게 걸어놨죠. 자, 여기서 이렇게 클릭으로 들어오는 횟수를 체크가 안 돼요, 기본적으로. 그런데 이거 되는 방식을 제가 이전에 이전 영상에서 알려드렸죠. 어, 이 방식 어떻게 하면 되는지는 그 이전 영상을 참고하시면 어, 하실 수 있을 거예요, 파워 콘텐츠를 집행하시는 분들은. 자, 그런데 오늘의 주제는 이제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그거 알려드리기 위함이니까. 자, 그러면 이 광고에 우리가 파워컨텐츠 광고를 집행했을 때 구체적인 뭐 성과는 뭘까요? 뭐 뭐니 뭐니 해도 집 그 전환이 일어나야 되겠죠. 판매가 일어나야 되겠죠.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파워컨텐츠 광고를 집행해도 전환에 대해서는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자, 새로운 사용자 설정에도 전환이 없잖아요. 전환을 체크를 할 수가 없어요. 전환을 체크할 수 없기 때문에 파워컨텐츠 광고로 어느 정도의 매출이 일어나는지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효과를 측정을 못 한다는 거죠. 하지만 제가 이전에 알려드린, 이전 영상에서 알려드린 방식을 사용하시면 가능하니까 꼭 그 영상 보시고 오시기 바랄게요. 자, 그러면 이건 측정을 못하다 하더라도 이 블로그에서 내 사이트로, 내 스마트 스토어로 몇 명이 들어왔는지는 체크가 가능해요. 그거는 이제 영상, 그 영상 보시면 되는데, 자, 제가 이렇게 체크를 해놨어요. 자, 체크를 보면, 자, 성과를 볼게요. 궁금하시죠? 자, 우선은, 어, 지금 제가 뭐 아기 유산균이라는 키워드에 이제 파워컨텐츠 광고를 집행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클릭수가, 제 블로그 글을 본 클릭수가 삼백이십팔이에요. 삼백이십팔인데 이 삼백이십팔 블로그 글에 들어가서 그 사이트의 링크를, 그 제 사이트의 링크를 어, 클릭해서 들어온 사람들을 보면 그 숫자를 볼 수, 보면 스마트 볼 수 있다고 그랬죠? 이거거든요. 지금 아홉 명밖에 안 돼요. 아홉 명. 그러면 계산을 해봅시다. 잠깐, 몇이었죠? 아까 삼백, 삼백이십팔, 삼백이십, 아, 팔, 아홉 명. 아홉 명 나누기 삼백이십팔 하면 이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이 점 칠 퍼센트. 그러니까 그 블로그 글에 내 링크를 등록해 놓고 내 블로그 글을 상위 노출 시켜서, 어, 상위 노출 시킨 다음에 그렇게 들어온 게, 들어오게 하, 그 내 사이트로 들어온 고객이 이 점 칠 퍼센트라는 거예요. 그럼 이 광, 그 이 점 칠 퍼센트 중에 전환이 또 일어나지도 않았어요. 보면 우리 스마트에서는 또 전환이 체크가 가능하죠. 자, 전환이 하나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여기서는. 자, 그러면 이거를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예, 저는 이거를 이제 과감히 안 하려고 그러거든요. 한번 이것도 제가 이제 광고 대행사들이 영업을 많이 하잖아요. 영업을 많이 해서 전화 통화를 해보면 뭐 요즘 뭐 제가 그 광고 대행사를 쓰지 않더라도 정보도 얻을 수, 얻을 수 있잖아요. 뭐 어떤 광고 괜찮은 걸 또 파워 콘텐츠로 추천을 하더라고. 그래서 제가 한번 해봤는데, 어, 저는 효과를 전혀 보지 못했어요. 지금 광고비를 보시면 많이 쓰진 않았어요. 많이 테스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이 쓰진 않았는데, 광고비가 지금 삼십사만 원, 삼십오만 원을 썼는데 지금 내 사이트로 인입된 사람은 여덟 명이라는 거야. 그러면 여덟 명 나누기 삼십오만 원 해봐.
아이, 뭐야, 씨. 아, 삼십오만 원에게 여덟 명을 해. 죄송합니다. 바보 같은 짓을 했네. 그러면 한 명 들어오는데 사만 삼천칠백오십 원을 냈다는 소리예요. 이게 효과가 있나요? 이거는 뭐 제품을 사도 효과가 없는 수치예요. 자, 그래서 저는 파워컨텐츠 광고를 추천해 드리지 않습니다. 하지 마세요. 어, 만약에 제가 브랜드를 뭐 많이 알리고 싶고 브랜드 인지도를 알리고 싶고 뭐 특정한 정보를 알리고 싶은 경우는 활용해도 되겠죠. 하지만 이제 우리는 중소셀러고 중소기업이기 때문에 예산의 압박이 크잖아요. 그 우리 사이트에 들어오는 고객 한 명당 사만 삼천 원 정도 되는데 이거를 해야 될까요? 저는 과감히 하지 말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물론 이거는 제 경험에 따른 거니까 참고만 하시고, 어, 뭐 예산이 압박이시면 파워컨텐츠 하지 마세요. 뭐 전환이 중요하시면 전환이 발생하는 광고는 아닙니다. 예, 뭐 많이 궁금하신 분들이 있었을 텐데 제가 좀 수치로 보여드렸고 이걸 참고하셔서 어, 만약에 예산이 좀 압박이 있다, 전환이 중요하다 하면 파워컨텐츠 광고는 쳐다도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